황기찬은 강재인을 산업 스파이로 해고하겠다 합니다. 강미란도 황기찬의 말에 찬성을 하며 재인에게 다시는 회사에 발을 들이지 말라고 합니다. 재인은 자신이 유출한 거 아니라고 하지만 강재인을 산업 스파이로 몰고 가는 황기찬입니다. 세리는 재인에게 산업 스파이가 뭐냐고 하며 깐죽거리고 가버립니다. 최자영은 재인을 찾아오고 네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라고 말하는데요. 황기찬을 찾아가는 최자영. 황기찬은 안 그래도 만나 뵐 생각이었다고 하며 백지수표를 최자영 앞에 내미는 황기찬. 다시는 강재인이 자신의 눈앞에 나타나지 않게 하라는 조건으로 백지수표를 건넵니다. 재인이 들어와 백지수표를 찢어버리고 최자영과 함께 회장실을 나옵니다. 승우에게 강미란은 재인이 일은 마음이 편하지 않다고 하는데요. 강승우는 재인이 누나가 그랬을 리가 없을 거라 합니다. 미란은 승우에게 저녁 같이 먹자고 하고 승우와 미란은 족발집으로 향합니다. 승우에게 친엄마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냐고 하는 강미란, 승우는 친엄마가 자신을 버리고 지금껏 찾지 않는다며 원망의 말을 내뱉습니다. 재인은 김도윤과 디자인 유출 경로를 추적해보겠다고 경쟁사 과장을 찾아갑니다. 강재인 메일로 경쟁사의 디자인을 받았다는 대답을 듣게 되고 자재 공장으로 향하는 김도윤과 강재인, 정현수 과장 심부름으로 왔다는 거짓말을 하고 모델하우스 업무 진행 자료를 보게 되고 증거를 챙겨서 옵니다. 세리에게 경쟁사 과장은 전화를 하고 세리는 과장님만 입 다물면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입단속을 시킵니다. 승우는 족발집 앞에서 술에 취해 최자영을 보게 되고 엄마라고 부르는 승우를 밀쳐버리는 최자영. 강미란은 우리 승우를 감히 넘어뜨리냐고 하며 앞으로 승우한테 함부로 하면 가만히 보고 있지 않을 거라 하는 강미란, 최자영은 강미란이 흘리고 간지갑을 줍고 도윤과 재인은 회장실에서 디자인 유출범으로 몰고 간 증거 자료를 내밉니다. 경쟁업체 과장이 디자인을 자기 메일로부터 받은 날짜보다 7일 전이었고 녹취 자료를 내미는 강재인은 누군지 자신을 모함하는 거라 합니다. 도윤은 증거 자료가 있는데도 재인을 해고할 거냐고 합니다. 도윤은 한 통의 전화를 받았고 사고 목격자요? 라고 하는 김도윤. 황기찬은 목격자 라는 말에 불안한 기색입니다. 다음 화에서 최자영은 강미란과 강승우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하는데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